성도 여러분, 밤사이 주무셨습니까? 복된 새날 밝았습니다. 아침에 화창해서 감사하네요. 331장 예전 찬송 375장입니다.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찬양드리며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가겠습니다. 331장입니다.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우리가 명령을 따르리다. 베푸신 은혜를 감사히 알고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구주를 높이고 잘 공경하여 온유한 마음으로 섬기리다. 주 예수 안에서 즐거워하며 충성을 다하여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예수를 믿고서 늘 사랑하여 참 기쁜 마음으로 섬기리다. 온 마음을 드리고 늘 순종하여 구주를 영원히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아멘. <clears throat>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025년 3월 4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누가복음 14장 1절에서 6절입니다. 누가복음 14장 1절에서 6절 봉독에 올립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clears throat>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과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아멘. <coughs> 이 누가복음 14장에서는 세 가지 큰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전반부에 한 바리새인 지도자 집에서 일어났던 안식일 논쟁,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맞느냐 틀리냐, 안식일 논쟁. 예수님께서 안식일 날 병도 고치신 적도 많고 또 안식일 날 하지 말아야 될 행위도 많고 하긴 한데 안식일 날 병 고친 기적이 7번 있습니다. 그 중에 5번이 누가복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누가는 이런 안식일 논쟁 이런 데 민감하게 반응해서 그걸 성경에 어떤 성경보다 많이 기록하고 있는데 오늘 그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이 겸손에 대해서 예수님이 가르치시는데 잔치 자리 가거든 높은 자리 미리 앉지 말라든지 이 성도의 겸손의 필요성, 자칫하면 우리 늘 교만하기 쉽습니다. 겸손은 아무리 강조해도 참 쉽게 얻어지는 은혜는 아닌 것 같아요. 알면서도 겸손하기 힘들고 늘 자칫하면 교만하고 또 아니면 비굴해지고 이렇게 되기 쉽습니다. 이 겸손을 어떻게 할 것인가?
세 번째, 예수님이 이렇게 가르치니까 영향을 많이 끼쳤으니까 뭐 너도 나도 예수님 제자 되겠습니다 따라 나선 사람들이 있었나 봐요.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 되는 길이 쉬운 길이 아니다. 세상으로부터 미움받는 길이고 자기 모든 것을 포기해야 되는 길이다. 그런 자기 부정의 길임을 교훈하신 내용을 보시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누가복음 14장을 통해서 참된 겸손이 뭔지, 또 참된 제자의 길이 어떤 길인지 그걸 알고, 그건 단순한 한순간의 용기로 나갈 수 있는 길이 절대로 아니다. 예수 제자 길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끝없는 자기 부정의 결단이 필요한 길이 예수 제자의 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예수님을 초대한 사람이 한 바리새인 지도자였습니다. 이 지도자라는 표현을 봐서 이 사람이 바리새인 중에서도 좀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 아닌가 싶은데, 그럼 생각해보면 아무래도 산헤드린 공회원 중에 한 명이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산헤드린 공회의 절반 이상이 바리새인이었거든요. 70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우리로 치면은 뭐 국회 정도 됩니다만, 당시 로마의 식민지였던 이 이스라엘이 자치기구를 가진 최고, 이스라엘 자체 최고 의결기구가 바로 산헤드린 공회다 생각합니다. 그 중에 한 명이다. 상당한 힘도 가지고 지위를 가진 그런 사람이었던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거기다 또 바리새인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예수님을 식사에 초대했는데 왜 초대했느냐? 누가는 이걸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 집에 떡 잡수시러 식사를 갔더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엿보고 있다는 한마디에 많은 걸 보여주고 있죠. 그 엿본다는 말이 매복한다, 또 조심스럽게 관찰한다, 노려보다 이런 뜻인데 왜 엿보고 있었을까요? 예수님 허물을 잡아가지고 함정에 빠뜨리려고, 예수님 괴롭히려고, 그 예수님 허물을 드러내기 위해서 엿보고 있었습니다. 엿보기 위해서 만든 함정이 뭐 했느냐? 수종병 든 사람 그 데려다 놓은 거예요. 여기 지금 바리새인 집이란 말이에요. 수종병 든 사람이 예수님 소문 듣고 자기 병 고치고 싶어 오고 싶어도 바리새인 집에 함부로 올 수 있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여기 지금 수종병 든 사람이 와 있는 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이 사람이 안식일 날 환자를 고치나 안 고치나 보자. 그럼 안식일 어기는 게 되니까 우리 예수를 모함에 빠뜨리자. 막 그런 의도로 데려다 놓은 함정인 것 같아요. 예수님이 그걸 모르실 리가 있습니까? 지난주 설교 드린 것처럼 이 바리새인들은 자기들 마음대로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고 해석했던 다른 복음의 사람들, 대표적 사람들인데, 그 영향력으로 유대인들 중에도 나중에 예수를 믿게 돼도 그 사람들이 이제 다른 복음을 전하는 아주 원흉들이 됐습니다. 유대인이면서 예수 믿게 된 사람들이, 그러니까 예수님의 은혜로만은 구원 못 받는다는 거죠. 설교 들은 것처럼 예수를 믿어도 할례도 받아야 되고, 또 뭐 율법도 다 지켜야 구원받는다. 그러니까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교리를 가르쳤던 바울 같은 입장에서는 정말 충격적이고 속상했겠죠. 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수종병이 어떤 병이냐? 이 성경에 여기 단 한 번 나옵니다. 요즘으로 치면은 혈액이나 근육에 이 나쁜 액체 그런 균이 생겨가지고 몸이 막 부풀어 오르는, 그러니까 신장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몸이 부푸는 뭐 이런 병이었을 걸로 생각되는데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팔다리가 붓고 그러니까 고대 의술로는 도저히 고칠 수 없는 불치병입니다. 지금이야 뭐 얼마든지 고칠 수 있고 합니다만. 자, 이 사람이 여기에 와 있었다는 건 이 바리새인들의 엄청난 함정이었다. 근데 그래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질문한 것도 아닌데 왜 대답하셨을까요? 그러니까 거기에 앞에 무슨 질문이 있었던지 유대인들이, 아니면 이 환자가 좀 고쳐달라고 부탁했던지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어를 대답하여 라고 써 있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께 대답해서 이 환자를 고쳐주기 전에 예수님 목적은 이 환자 고치는 것도 목적이겠습니다만 더 중요한 것은 이 몸에 병든 것보다 마음에 병든 것, 영혼에 병든 것을 고치는 게 더 중요한 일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 또 바리새인들을 추종하는 자들이 가진 잘못된 안식일 개념, 잘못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개념, 그걸 고치는 게 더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질문하셨어요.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오히려 예수님의 이 정말 촌철살인의 이 한마디 보십시오. 그냥 예수님이 고쳐주셨으면 욕마 바가지로 먹을 텐데 이 한마디 질문 앞에 이 바리새인들의 함정을 파놨다가 오히려 함정이 빠진 건 바리새인들이었어요. 왜냐하면 지금 병자를 고쳐주자 그래도 문제고 고치지 말라 그래도 문제가 다 된 거예요. 자, 고쳐줘도 됩니다 라고 말하려니까 당시 랍비들은 안식일은 저녁 해질 때부터 그 다음날 해질 때까지가 안식일이거든요. 그 날의 시간이 그렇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는 병자라도 정말 지금 당장 생명에 지장이 없는 환자는 그냥 내버려 둬야 된다고 가르쳤단 말이에요. 지금 이 사람 수종병 든 사람 내일 고친다고 해서 뭐 당장 죽는 거 아니니까 자기들 가르침대로 하면 놔둬야 되는 거야.
근데 그게 또 그냥 놔둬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너무 잔인하다는 또 평을 듣지 않겠습니까? 아니 사람이 고통받는데 왜 그냥 둬야 되냐? 양쪽에 걸리는 거예요. 이 질문에 아무런 답을 못하고 있는 건 당연한 일이었겠죠. 이처럼 말씀을 잘못 적용하고 해석하는 건 그런 진리 앞에서 패배할 수밖에 없죠. 근데 이걸 오늘 이 모습 보면서 우리 안에는 혹시 이런 <laughs> 바리새인들 같은 모습이 없는가, 그런 우리 좀 스스로 자문이 좀 필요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은혜를 들어 교회 와야 되는데 혹시나 뭐 잘못된 게 있나 찾아보자. <laughs> 예? 오늘 이 사람들처럼 엿보는 마음으로 오면 안 된단 말이에요. 엿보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엿보는 마음으로. 그렇게 교회 오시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수종병 사는 사람을 고치시고 난 뒤에 고쳤습니다. 이 사람이 고쳐달라고 부탁한 적도 없고 네 죄가 용서받았다 이런 것도 없고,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진짜 주된 목적은 이 수종병 환자 고치는 것보다도 이 잘못된 신앙을 가진 영적으로 병든 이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이 더 초점했던 것 같아요. 그 수종병 사람에 대해서 얘기가 전혀 없습니다. 고쳤다 그냥 이거로만 되는데 초점이 이겁니다. 너희 중에 그 아들이나 보다는 다른 성경에는 나귀라고 되어 있는데 나귀가 더 맞을 거 생각합니다. 나귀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이라도 끌어내지 않느냐? 그 할 말이 없는 거죠. 물론 극단의 그 율법주의를 강조했던 파가 에센파인데 에센파가 쿰란 공동체라고 했는데 그 사람은 굉장히 극단적인 금욕주의를 강조했기 때문에 위험에 빠졌더라도 안식일에는 동물들 구해내면 안 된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랍비들은 안식일 일하면 안 된다 그러면서도 우물에 빠진 이 소나 나귀나 아들 같은 거 구하는 건 금지하면 안 된다, 구해야 된다 이렇게 가르쳤단 말이에요. 안식일에 물도 먹여도 되고 풀도 뜯게 했단 말이에요. 그 예수님 질문에 이 안식일에 수종병 든 사람 고쳐주는 것과 같은 자비를 행하는 게 어떻게 정죄의 대상이 될 수 있냐. 소나 나귀는 구해주면서 그러니까 오히려 장려의 대상이 된다. 그런 거 아니냐. 이렇게 할 말이 없는 거죠. 그 예수님 질문에 율법사들과 바리새인들이 대답을 못했습니다. 예수님 말씀에 일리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 예수님께서 이런 악인들의 흉계와 모함을, 함정을 알고 그걸 한순간 일축시키시고 침묵시킬 수 있었던 이유는 진리의 말씀 때문에. 예수님이 진리 자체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 안에 흐르는 그런 정말 진리로 그 율법의 외적인 효소에 사로잡혀 있고 하나님에 대한 반역하는 마음이 그 바탕에 흐르고 있는 그 영적으로 병든 바리새인들, 그들의 의도를 아셨기 때문에 그들을 치유하시고 그런 자들까지도 치유하시기 위해 주님이 오셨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정말 주님께서 우리 삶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어서 우리는 정말 진리 가운데 주님 앞으로 다가가는 복된 주의 제자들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불러 예수 제자로 삼아주시고 예배자로 부르신 은혜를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이 귀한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제자로 살아가는데 하나님 말씀에 어긋나거나 우리의 고집이나 자기 주장을 내세우는 어리석은 자들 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 앞에 충성하고 참으로 겸손하고 진리를 따라가는 복된 성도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고집과 아집으로 함부로 복음을 다른 복음으로 만드는 어리석은 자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주를 사랑하고 순종하고자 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신앙의 고백 위에 또 우리 사는 자녀들 삶 위에 지금도 병상에서 고난당하는 모든 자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